Every day, I start with a big power diesel. I go the distance, more than 100,000 miles a year, to keep the promise. This is what I do. This is my life. I'm proud to stand alone. It's who I am. Diesel Gypsy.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디젤 집시입니다. 어제 야간에 가구 실어놓은 트레일러를 픽업한 후 오늘 오후에 국경을 넘어서 왔습니다. 지금 현재 도착해 있는 곳은 사우스 홀랜드 일리노이, 일리노이 사우스 홀랜드에 위치해 가지고 있는 러브스 truck stop에 조금 전에 도착한 후 하루를 마감하고 있는 중이고요. 사우스 홀랜드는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미시간 호수의 끝부분에 위치해 가지고 있고요. 시카고 다운타운까지는 약 한 20마일이 채 떨어져 있지 않은 시카고의 위성도시입니다. 이번 trip의 운행 코스를 같이 한번 보실게요. 우선 온타리오 노스욕에서 출발을 했습니다. 윈저 디트로이트 국경을 넘어서 미국으로 입국을 했고요. 지금 현재 도착해 있는 사우스 홀랜드입니다. 내일은 시카고를 거치고 위스콘신, 미네소타를 통과한 후 사우스다코타를 횡단하고 그리고 몬타나를 지나서 아이다호를 살짝 거친 다음에 워싱턴으로 들어가서 시애틀의 위성도시 렌턴까지 달려가는 약 한 4,200km가 조금 못되는 그런 trip이 되겠습니다. 저리 가라 저리. 예, 세상이 갈마. 돌쇠 점검이나 잠깐 해보고.
가구 실어놨는데 중량이 6톤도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가뿐하게 잘 따라오네요. 이 뭐고? 내가 오면은 이놈들이 자꾸 따라오고 그러네. 가라저리 여기가 세상이가. 이놈의 새끼들. 사람이 가다 막 겁도 안 낸다 이것들이 막. 로또 사놓은 게 제복된 게 하나 있는데 로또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언제적 로또야? 6월 6일날 산 거네. 아따, 두 달이 다 지났네. 에, not a winning ticket. 맨날 꽝이야, 로또는 사면은. 전부 다 꽝이고.
에이, 세 개 다 꽝이네. 얼마치고? 4달러. 이거는 free ticket. 14달러 꽝이네. 에이, 안 사, 안 사, 안 사. 이번 주에 로또 max는 20 million, 대략적으로 200억이고요. 649는 9 million, 90억. 전부 다 일주일에 두 번씩 추첨하는 겁니다. 로타리오, 이거는 온타리오에서만 가능한 거네. 25만 달러, 2억 5천. 내 팔자에 로또 1등이 당첨이 오겠나? <laughs>
Yes.
Hello, black coffee? And can I get the breakfast sandwich, please? I like the sausage and English muffin, please.
Free sugar?
Okay, and then if it's in their own cup, then you go, okay, so English muffins are right around here. So sausage is right there. That's that. And do you want a hash brown to make it a meal?
Yes, please.
Yep, okay. So it'd be breakfast side and then hash brown.
And can I have one apple juice also, please?
Apple juice, sorry.
Yeah.
Yep, the apple juice would be a bottle of that.
Is that everything?
Yeah, that's all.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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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Okay. If they want a meal, then you always, if it's a breakfast meal or breakfast combo, they have a if they have a hash brown, it'll be that button. If they have a donut instead, then it'll be that button. Yeah, so they have a hash brown, it'll be that button, and then you can go to the button thing.
It should be ready for you there.
There's the
Thank you.
There you go.
Thanks.
Thank you, have a wonderful day. 감자 빈대떡. 이게 뭐 breakfast 샌드위치거든요. 아, sausage on the English muffin입니다. Sausage on the English muffin. 온타리오에만 있는 ONroute 휴게소입니다. ONroute rest area. 이쪽은 일반 승용차들 주차하는 공간이고요. 저기는 주유소, 이거는 휴게소 건물이고, 우리 돌쇠 같은 대형 트럭들은 요 뒤편 반대편에다 주차를 할 수 있는 곳입니다.
예, 다시 출발을 해봅니다. 가뿐하게 가구를 한 트레일러 어젯밤에 가서 픽업을 해가지고 나왔습니다. 픽업해가지고 오다가 요 가구 custom broker가 런던에도 있네요. 런던 Flying J. 런던이 영국 런던이 아닙니다. 캐나다 온타리오에도 런던이라는 도시가 있습니다. 그 런던이라는 그 도시에 Flying J truck stop이 제법 큰 게 하나 있거든요. 그 Flying J truck stop 안에 ABC라는 custom broker가 있더라고요. 거기도 있고 윈저 국경에도 있고 그래요. 사무실에 전화 걸었더니만 런던 사무실에는 24시간 오픈을 한다더라고요. 윈저 국경에는 24시간 하지 않고 아침 8시부터 저녁 6시밖에 안 하고요. 내보고 통관을 조금 이렇게 빨리 하고 싶으면은 런던 사무실에 가라 하더라고. 그래가지고 런던 사무실에 가가지고 어제 새벽에 밤 12시에 런던 사무실에도 도착했거든요. 런던 사무실에 도착해가지고 통관을 다 해놓고 한 1시간 정도 더 움직이다가 내려오다가 en route 조금 전에 그 휴게실에서 거기서 잤네요. 거기서 자고 여기서 윈저까지는 130km 정도 남았습니다. 캠브리지에서 워싱턴 렌톤이라고 시애틀에 바로 인접해 있는 위성도시 있거든요. 하이웨이 405상에 있는 위성도시 렌톤까지 delivery를 갈 예정입니다. 캠브리지에서 총 거리는 4250km 정도 나오더라고요. 어제 한 300km 정도 움직였고 현재 남아있는 거리는 딱 3905km 나오네요. 일단은 국경을 향해서 열심히 달려가 보겠습니다.
국경에 쉬는 날이라고 토요일이라고 저기 승용차들 대기해가지고 서 있는 거 한번 보십시오. 다들 미국으로 놀러 간다고 참. 그 반면에 화물차 트럭 라인은 한산합니다. <laughs> 대한민국 여권하고 화물 통관 서류 준비를 해둡니다. 오늘 간만에 엑스레이 촬영 한번 걸렸습니다. 뭐 건강검진까지 해준다는데, 공짜로 해준다는데 마다할 리가 있습니까? <laughs> 건강검진이나 한번 받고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안에 가가지고 차를 딱 이렇게 주차를 해놓고 드라이버는 하차를 합니다. 사람이 엑스레이 광선에 많이 노출돼 가지고 좋을 건 없겠죠.
그래가지고 엑스레이 기계가 쫙 움직이면서 트럭 전체를 스캔을 합니다. 엔진 쪽은 스캔을 잘 안 하더라고요. 엔진은 열이 워낙 많이 나고 있으니까. 열 감지인 것 같아요, 저게. 올해 엑스레이 제가 두 번 걸렸네요. 워싱턴 블레인에서 올 초에 한 번 걸렸고, 요번에 또 한 번 걸렸고. 랜덤입니다. 랜덤. 랜덤으로 그냥 저 세관들이 아마 자기들이 임의로 이렇게 엑스레이로 보내고 말고 그리도 안 할 거예요. 딱 그 모니터에서, 컴퓨터 모니터에서 이 트럭 엑스레이, 이 트럭 통과, 아무튼 그런 식으로 하는 것 같습니다. 엑스레이 뭐 광선 쐬고 나면은 요 카메라 안에 내장 메모리 싹 다 날아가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laughs> 옛날에 그 필름 같은 거는 엑스레이 한번 통과돼 버리고 나면은 새카매져 가지고 사진 인화가 안 되고 아무튼 그런 적도 있었지 않습니까? 요즘 SD카드 메모리는 어떻는가? 에어브레이크도 세트를 하지 마라 해놨네.
친절하게 우리 돌쇠 건강검진까지 다 해주고 공짜로 받았습니다. 엑스레이 촬영.
In 1 kilometer, take exit.
디젤 집시는 우리 돌쇠와 함께 모범 시민입니다. 모범 시민을 뭘 검사할 게 있다고 자식들이 엑스레이까지 찍고 난리야.
Take exit.
뭐 어쨌든가 뭐 공짜로 해준다고 하는데.